지금부터는 무대의 좌장님, 발제자님, 토론자분들을 모시고 회중분들과 자유롭게 토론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하는 과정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그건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대응은 100점인데 대비는 0점이다, 뭐 이런 말씀 해주셨고, 그다음에 앞으로 이제 의료 대응 체계를 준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지적됐던 내용이긴 하는데요. 결국 이제 전라남도에서 의료 대응 체계를 향후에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지 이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한번 말씀을 좀 나누어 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 시간이 나면 이제 플로어에서 좀 질문 받는 형태로 진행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혹시 그 국장님 혹시 우리 현재 지금 전라남도의 향후 중증 병상을 어떻게 좀 해가겠다는 뭐 그런 계획이 혹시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고, 혹시나 뭐 국장님 말고 또 뭐 과장님 오셨으면 과장님이 또 뭐 대신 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정책에 따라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시간 관계상.
그럼 일단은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의사회장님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결국은 민간병원에 대한 투자를 늘릴 필요가 있다. 이 부분을 말씀해 주셨고요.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공공의료원이 중증 환자를 볼 수 있는 기능을 가져갈 수 있느냐. 또 하나 이제 화순 전남대학교, 우리 현재 지금 전라남도에 4개의 중증 환자를 볼 수 있는 지금 시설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 그리고 향후에 이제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이 오늘 이제 김어진 교수님이 발표해 준 내용 중에 긴급치료병상 신청 과정이 하여튼간 좀 난관에 부딪힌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이 부분이 또 이제 전라남도에서 좀 노력을 해줘야 될 부분이 있겠다는 생각도 이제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최운창 의사회장님이 아까 그 말씀하신 부분 중에 민간병원들의 투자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할지 이 부분 혹시 생각하신 부분 있으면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통해서 뭐 다들 그 민간의료기관의 중요성을 다 한 번 더 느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 서부권역에는 종합병원이 한 3개 정도가 있는데요. 다들 노력을 많이 하셨고 사실은 대응 능력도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꾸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현재 뭐 중장기적으로 의과대학 신설이나 아니면은 전남의 그 취약지에 그 대형 병원을 만드는 것도 뭐 고려해 볼 만하지만 당장은 지금 급한 불부터 좀 꺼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좀 이렇게 <laughs> 지난번에 광주시에 사실은 그 광주시 보건국장님이 그 전남의 환자가 아마 그 코로나 때 사망률이 그 소속 병원에서 전남대나 조선대학으로 잡혀가지고 자기들을 조금 사망률이 다른 시도보다 높게 나왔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좀 말씀을 들으면서 좀 거북하기도 하고 화도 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민간 의료기관이 잘 대처를 해왔던 걸 보셨기 때문에 정부나 도에서도 좀 더 과감한 투자를 현재 있는 병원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좀 어려운 이야기를 드리자면 현재 그 세계종합병원이 목포권의 세계병원 전라남도가 마찬가지겠지만 자꾸 그 전라남도 인구가 줄어들고 또 의료 전달 체계가 붕괴되는 그런 영향으로 해서 참 경영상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또 지역 경제하고도 상관이 있으니까 과감한 투자를 위해서 외부로 나가는 환자 조금 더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과감한 정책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혹시 현재 우리 전라남도의 책임의료기관이, 지역 책임의료기관이 지금 두 곳이 있거든요. 목포의료원하고 순천의료원이 지금 맡고 있는데, 혹시 순천의료원장님 혹시 그 어떤 시설 확충 부분은 크게 일단 저도 이제 문제는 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러더라도 시설 확충에 들어갈 거냐 말 거냐라는 부분도 중요한 결정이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향후에 이제 의료원이 새로 이제 신종감염병의 어떤 팬데믹을 대비하기 위한 어떤 시설 확충, 그리고 그 이후에 인력 확충 이런 부분에서를 통해서 중증 환자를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의료기관으로 갈 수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뭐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지금 현재로서는 그 시설은 지금 도에서 다시 음압병상 더 확충 계획이 있어서 시설은 좀 더 확충하고 그게 이제 중환자를 보기 위해서는 어차피 다 1인실로 되어 있는데 그게 그 센트럴 모니터라든지 그런 장비를 잘 활용을 하면 중환자를 진료할 수 있는 시설은 되지만 그 인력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의료원에서 임상과정을 구하는데도 상당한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야간 당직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또 더 요구를 하게 되면 또 바로 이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의료원 단독으로만 아니라 지역 대학병원이나 이런 데와 유기적인 협조, 그리고 이제 인력도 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예산이 수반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예산도 상당하게 쉽게 말하면 좀 더 편한 데 가려고 좀 더 돈 많이 주려고 가는, 돈 많이 주는 데 가려고 하는 게 셈이기 때문에 이런 일대로 많이 하고 돈은 돈대로 안 주고 그러면 아무리 그 시설을 확충해 놔도 인력 구하기가 힘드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상당한 고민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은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긴급 치료병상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긴 하는데요. 향후에 지금 어차피 또 상당 부분의 중증 환자들을 우리 전라남도에서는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에서 감당해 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현재 좀 준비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서 우리 전라남도가 뭐 도와줘야 될 그런 부분들은 혹시 없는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아마 예상하고 계셨던 대답은 아닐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여기 계시는 전라남도 관련된 선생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는 전라남도에 사실은 상급 종합병원으로 있는 거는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이 유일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은 엄연히 암센터, 암 환자 위주로 발생되었던 병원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쨌든 치료적인 한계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번에도 저희가 중증 환자를 최대한 보기는 했지만 에크모를 돌릴 수 없었던 이유는 실질적으로 저희 병원에는 에크모를 돌릴 수 있는 의사 인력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의사 인력, 특히나 이 흉부외과 인력은 제가 알기로는 서울 그 수도권에서도 부족한 상황인데 그 선생님들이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에 갑자기 내려와서 에크모를 돌려주실 것 같지는 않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부분은 충분히 더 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저희 지역 병원의 특성상 갖고 있는 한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에크모나 이런 부분은 차라리 광주광역시라든가 조금 더 인접한 다른 병원들을 적극적인 연계를 통해서 그런 환자들은 빠르게 이송을 하는 게 오히려 저희가 기존에 갖고 있는 물적 자원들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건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지난 3년 코로나 기간 동안에 감염내과 의사는 화순전대병원에 저와 다른 선생님 딱 2명 있었고요. 그나마 작년에 저희 펠로우 선생님이 1명 들어와서 조금 더 숨통이 트였던 상황입니다. 그만큼 감염내과 의사 그리고 저희는 전 모든 의사가 화순전대병원에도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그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추가적인 대형 병원을 지었을 때 그 병원들에 얼마나 많은 의사 인력이나 간호 인력들이 모일 수 있을지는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한 부분일 것 같고, 어쨌든 현재 상황에서는 저희도 이제 아까 그 표에서 보시다시피 중증이나 준중증은 이미 기존에 있던 시설로 5병상 정도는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조금 더 그런 중증 병상에 대해서는 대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재혁 교수님의 추가로 설명.
사실은 이제 단기적 좀 준비도 필요하고 중장기적 준비가 필요한데요. 지금 같은 전남 상황에서는 지금 중증 환자 진료 자체가 쉽지 않은 상황은 맞거든요. 그러니까 에크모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어차피 광주로 옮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현재 에크모 삽입 대상 환자라든지 이런 환자 또는 이제 인공호흡기를 다는 환자가 안전하게 이송될 수 있는 환경을 단기적으로 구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시에서 예산을 대가지고 SMICU라 그래서 에크모 환자나 인공호흡기 환자를 이제 응급의료 전문의가 같이 탑승을 해가지고 이송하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두 대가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에크모 응급실에서 일단 에크모 달았는데 저희 중환자실이 자리가 안 나서 뭐 고대병원이라든지 서울대병원을 실제로 이송한 사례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모바일하게 당장에 에크모를 자체로 돌릴 수 없다면 에크모를 삽입할 수 있는 이제 인력들을 어떻든 공공의료기관들 몇 군데 또는 이제 대학병원들과 협의해서 인력을 구축해서 실제로 환자가 이송을 해야 되는데 인공호흡기 달고 있고 에크모를 하지 않으면 이송이 어려운 환자 같은 경우는 삽입을 이제 파견 나가서 삽입을 한 상태에서 에크모 달고, 사실 에크모만 달아놓으면 인공호흡기 달고 에크모만 달아놓으면 환자 이송하는데 사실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오히려 훨씬 안전한 상태에서 환자를 이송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송 체계, 그래서 그 운영하는 그러니까 그 구급 차량이, 그러니까 뭐 인공호흡기도 돌릴 수 있고 에크모 돌릴 수 있는 구급 차량 마련, 그러니까 그걸 이송할 때 안전하게 이송할 수 있는 의료 인력들 사실 전국 단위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서울시밖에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경기도에서도 지금 세팅을 못하고 있긴 하지만 이건 전국 단위에 반드시 필요한 제도여서 그러니까 그 부분을 해서 중증 환자 발생한 부분을 초기에는 일단은 지금은 빨리 광주 또는 뭐 전북대병원인데 어쨌든 한두 시간 내에 이송할 수 있는 병원으로 빨리 옮길 수 있는 체제를 빨리 만드는 게 현재로서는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거는 뭐 코로나 환자뿐만 아니라 사실 도내에서 발생하는 이제 여러 가지 뭐 폐렴 환자라든지 이런 환자에서 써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빨리 필요하고, 중장기적으로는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셨지만 일단은 이제 대학병원 역할을 할 수 있는 대학병원 증축을 중장기적으로 반드시 필요할 것 같고, 안 된다면 현재 2차 병원급의 의료기관들을 뭐 도비를 들여서 지원을 하든 해서 그쪽이 적어도 이런 상급종합병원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투자가 이루어져야 될 상황입니다. 특히 응급 의료하고 그다음에 중환자 의료 때문에 지금 사실 되게 정말 전남이 되게 큰 지역이 넓은데 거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의료 공백 상황이 있는 부분도 상당히 좀 문제가 될 부분이어서 어쨌든 일단 이송체계부터 갖춰라. 그래서 단기적인 문제는 그렇게 해결하고 중장기적으로는 병원을 확충해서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결국은 예산이 상당 부분 수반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물론 이제 정부 지원 예산도 있지만 우리 이제 지방정부의 예산을 자체적으로 또 투입해 봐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최성국 위원장님 혹시 이 부분 관련돼서 뭐 노력해 주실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집행부 정책을 잘 짜 <laughs> 가능한 얘기고요. 근데 사실 이제 뭐 비근한 예입니다만 저는 이제 뭐 중앙정부의 정책도 중요하지만 지방정부가 예를 들어 이제 어떤 정책들을 이렇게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느냐. 사실은 이제 전남의 공공의료 체계가 붕괴되고 있다는 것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닌데 올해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극적인 순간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공보의가 부족해서 가장 이렇게 공공의료의 가장 마지막 기관인 보건진료소에서 뭐 두세 곳을 공보의 한 명이 맡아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지금 이제 이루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뭐 이걸 보면서 아, 이게 정말 좀 심각한 상황까지 내몰릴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다면 보건진료소, 보건소, 의료원, 그다음에 상급종합병원, 대학병원 이 체계의 마지막이 지금 없다. 마지막이 이제 시작인 대학병원이 없다라는 문제는 상당히 큰 저는 이렇게 문제라고 봅니다. 여기 또 의료인력, 간호인력 부족 같은 경우도 지금 공공의료원 같은 경우도 간호인력마저도 지금 채우고 있지 못하는 것들이 현실이거든요. 올해 초에 사실은 이제 전남도의회에서 제안을 해서 공공간호사 장학생 제도를 이제 처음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계속 지금 집행부에서 설계 중인 것으로 압니다만, 아무튼 저희들은 이제 할 수 있는 방안들은 다 동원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이제 뭐 당연히 뭐 예산이 수반되겠지만 그 예산에서도 가장 효율적인 부분들이 무엇이냐라는 부분들은 저는 집행부가 좀 고민을 해야 될 시기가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요양병원 운영하시면서 아마 중환자를 뭐 이송해야 되는 뭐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경험하셨을 것 같긴 하는데요. 혹시 경험을 통해서 현재 우리 지역의 의료 대응 체계를 준비하기 위해서 뭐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이야기해 주십시오.
네, 몇 번 회의를 통해 가지고 이야기도 하긴 했었는데, 이제 환자를 요양병원마다 이제 약간 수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환자를 있고, 근데 이제 이송할 때 아까 김호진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환자 상태에 대한 객관적인 이제 전원표 같은 게 만들어진다면 좀 더 나을 것 같고, 제가 답답했던 것은 이제 전남에서 병상이 어떤 병상이 몇 병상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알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또 쉽게 알기는 또 어려웠던 점도 있어서 아까 이야기도 나왔지만 소통하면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병상 문제를 위주로 뭐 잠깐 뭐 제 주도로 막 토론을 진행했긴 했는데요. 이제 플로어에서 한 질문 뭐 몇 개 받고 뭐 토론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해주십시오. 연자나 아니면 뭐 토론자분들.
네, 안녕하십니까. 목포시 보건소 감염병 대응팀장 김혜주입니다.
제가 한 가지 여쭙고 싶은 것은 전국이 코로나19 표준화 사망률이 전국이 인구 10만 명당 68명이었는데 전남은 인구 그 절반인 인구 10만 명당 36명이었습니다. 이는 전국 17개 광역시 도 중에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전문가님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국장님이 답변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남이 사망률이 전국에서 가장 적은, 세종 다음으로 적은 것은 지금 질의를 하신 팀장님들이 현장에서 열심히 뛰었기 때문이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예방접종에 많은 그 요양병원이라든가 감염 취약시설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예방접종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요. 그다음에 치료의 처방률이 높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망률이 적은 걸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다시 감사드립니다.
아마도 뭐 이재갑 교수님이 지적해 주셨던 내용이긴 하는데요. 하반기에 상당히 또 한 번 이제 위기가 올 가능성이 있어서 이제 향후에 우리가 독감 예방 접종률하고 또 이제 코로나 추가 예방 접종률을 또 어떻게 또 지금까지 잘 해왔듯이 향후에 어떻게 또 잘 해낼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가야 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또 추가 질문 있으시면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신안군보건소 임영미입니다. 저는 이제 코로나 대응 업무를 하다가 작년에 이제 업무가 바뀌어서 코로나에서 조금 더 한 발짝 물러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오늘 이 전문가 토론회를 이제 들어보니 처음 발생해서부터 지금까지 한번 이렇게 쭉 반추해주는 그런 시간이 돼서 우리가 저 시간을 이렇게 지내왔었지 이런 저는 그런 회상이 좀 됐었거든요. 저는 들으면서 아, 고민이 더 많으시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겪었던 것들이 그러니까 보면은 각 기관별로 뭐 질병청이라든지 뭐 광역시도 또 시군 지자체 또 전문가 그룹 뭐 각 역할들을 조화롭게 해서 코로나 그 팬데믹 위기 상황을 저희가 잘 헤쳐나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려운 상황이 물론 많았고 현장에서 아우성치는 그런 순간들이 너무너무 많았던 것 같은데 그 위기를 슬기롭게 너무너무 훌륭하게 저는 이겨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가 현장에 저희가 있었던 사람으로서 그때가 너무너무 힘든 순간이었어요. 저희는 신안군은 특히나 이제 많이 아시기도 하겠지만 저희는 너무너무 어려운 여건입니다. 신안군은 섬으로 다 구성돼 있어가지고 사람이 사는 유인도서는 74개입니다. 74개고 거기에 의료기관은 저희가 병원이 지금 요양병원 포함해서 3개입니다. 아, 4개입니다. 근데 나머지 이제 도서 지역에서는 보건지소가 있거나 의원이 몇 군데 있고 그 외에는 진료소, 더 낙후된 데는 진료소가 존재하고 그런 여건에서 접촉자가 발생하고 처음에는 이제 접촉자까지도 관리를 했잖아요. 접촉자가 발생했다 해서 그 접촉자를 또 조사하러 가고 또 확진자가 발생하면 섬으로 저희가 구급차를 타고 들어가서 그분을 모시고 또 나와서 또 여기 처음에는 입원을 시켰잖아요. 그렇게 격리를 입원하고 그랬었는데 그 어려운 여건을 저희가 가거도까지 들어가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 어려운 순간에 저희가 이제 델타가 유행할 때, 델타 바이러스가 유행할 때 요양병원에서 확진자들이 많이 발생했었거든요. 근데 요양병원에서 확진자가 발생해서 저희는 이제 목포 지역의 병원으로 이송을 했었거든요. 요양병원이거나 의료원이거나 뭐 이렇게 입원을 시켰었는데, 요양병원에서 환자가 상태가 안 좋아서 입원을 시키려고 하면 우리 전라남도 입원 재택치료팀에서 병상을 지정을 해줘요. 그러면 그리로 모시고 가서 입원을 시켜야 되는데 상태가 안 좋아지면 공공의료원에서는 환자 못 받는다고 이 정도 상태는 받을 수가 없다고 안 받아줘요. 그러면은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 <laughs> 병상은 안 되니까요. 그래서 구급차 안에서 하염없이 기다렸던 환자는 숨이 넘어가는데 하염없이 기다리면서 환자 상태가 넘어가요. 곧 넘어가는데 병상을 못 받아서 그렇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어려웠던 순간에 공공의료원이 그러니까 지금도 방금 김대현 원장님 말씀하셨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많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재정적인 상황, 인력 뭐 이런 것이 다 필요한 상황인데 이 코로나 팬데믹이 다시 안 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주기적으로 또 반복될 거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공공의료원이 반드시 그 역할을 어차피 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거잖아요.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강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있는 동안에 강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예, 그 방법을 좀 더 많이 모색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저도 동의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좋은 공공의료기관을 어떻게 만들어갈 거냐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전라남도가, 이건 지극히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극히 전라남도가 실제로는 상당 부분 방치하고 있었던 그런 부분들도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좀 더 그냥 적자에 겁낼 게 아니라 그 적자를 착한 적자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더 공공의료기관에 적극적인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마지막 질문 하나 받겠습니다. 혹시 있으시면.
안녕하십니까. 전남 보건환경연구원 보건부장 신미영입니다. 정말 고생하셨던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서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 기억하시죠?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 그 보건환경연구원은 2020년 1월 26일 순천에서 첫 의심 환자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설날이었거든요. 25일이 설날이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태 안 나게 뒤에서 묵묵히 실험을 아마 열심히 해왔던 걸 아마 여러분들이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처음에 저희 직원 3명이서 24시간 저희 감시 체제여가지고 집에를 못 들어가고 계속 풀로 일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나주시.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을 많이 못 하셨지만 각 그 보건소 사연을 저희 보건환경연구원은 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그 검체를 가지고 오셨는지. 그리고 <laughs> 이제 이 자리에 제가 이렇게 순천 의료원장님, 의료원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어떤 고생을 그렇게 많이 하셨냐면요. 경북, 대구 전원 환자, 그 환자를 다 관리하시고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저희한테 검체를 의뢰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지 압니다. 그리고 이렇게 최운창 그 의사협회 회장님 감사합니다. 저희 고생한다고 저희가 이렇게 컵라면으로 거의 지냈거든요. 그걸 먹은 덕분에 이제 신장도 안 좋아지고 했지만 의사협회에서 이렇게 도시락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컵라면만 먹다가 그 도시락을 먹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laughs> 제가 <laughs> 저 이렇게 약간 얍삽하긴 하지만 우리 문곤옥 신안 그때 <laughs> 보건소장님이셨는데요. 저희한테 뭘 보내셨더라? 닭을 보내셨어요. 피자하고 통닭을 너무 맛있게 먹고 났는데 검체 100건만 부탁한다고 <laughs> 그런 사연도 있고요. 또 완도에서 노화도에서 어린아이가 열이 너무 많이 나니까 그 노아보건소에서 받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해군이 가서 그 아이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는 그 아이는 어디에 있었겠어요? 완도 그 의료원에서 이 치매센터 한쪽 방에서 이제 저희 결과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또 해군 정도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저희 결과가 안 나오기 때문에 혹시 감염됐을까 싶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거의 24시간 날 새서 계속 결과를 드리고 했던 그 보건소마다 그 사연들이 저희한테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기억 못 하셔도 돼요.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이 그 3년의 그것을 TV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특별히 옆에서 말하시는 분을 통해서만 알지, 이 그 세세 세세 각 사연마다 또 목포시 저희 압니다. 붕어빵 얼마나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그 붕어빵 먹으러 오신 분들까지 다 검사하시느라고 애쓰셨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 구구절절 저기 보안연이 다 알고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이분들이 얼마나 이렇게 정말 고생고생을 하셨는지. 그래서 제가 이제 전문가 토론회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일 먼저는 여러분들 검체 확보잖아요. 검체, 제대로 된 검체, 그리고 저희가 또 신속하게 진단을 내려드리고 또 그걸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적절한 치료를 해드리는 거. 예, 그 삼박자가 잘 맞아져야지 되지. 무슨 공공 뭐 막 이렇게 찾으시는데 사실 그곳 그곳 각각 있는 그 위치에 있으신 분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위로해 주시고 격려만 해 주셔도 사실은 정말 여러분들 잘하실 수 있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아까 이렇게 의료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혜택을 많이 못 받았습니다. 예. 오신 뭐 간호사 선생님들이나 오신 다른 분들이 받으셨지 실제 근무하고 있는 공무원들은 정말 떠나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겠지만 그래도 공무원이어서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다시 이렇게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엄마가 했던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아가, 애썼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 발표해 주신 연자분들 또 토론해 주시는 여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저희도 오늘 나온 여러 가지 무슨 제안사항들 잘 정리해서 향후에 전라남도가 차근차근 잘 대응해 나갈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토론회를 통해 이후에 올 신종감염병을 두려워하기보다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전남이 되길 기대해봅니다.